평생 모은 이천삼백만 원을 단 십오 분 만에 잃었습니다. 아들 목소리로 전화가 왔거든요. 너무나 똑같은 목소리였어요. 울먹이는 톤까지 완벽했습니다. 사고가 났다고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말이죠. 이게 육십팔 세 박영수님에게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박영수님은 의심조차 하지 않으셨어요. 평소 아들이 말하는 투랑 똑같았대요. 엄마라고 부르는 그 목소리, 숨소리까지 그대로였다고 하네요. 그런데 송금하고 삼십 분 뒤에 진짜 아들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회사에서 일하고 있다고요. 그 순간 박영수님은 무너지셨습니다. 손이 떨리고 식은땀이 났대요. 평생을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해서 모은 돈이었거든요. 노후 자금으로 아껴두신 거였어요. 아들한테 짐이 되지 않으려고 평생 허리 굽혀가며 모은 돈이었는데 단 십오 분 만에 사라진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 시작이었어요. 일주일 전에 받은 전화 한 통. 전화벨이 울려서 받았는데 상대방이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듣기만 하다가 끊어버린 거예요. 이걸 무음 전화라고 하는데요. 박영수님이 여보세요 라고 말한 그 삼 초가 녹음됐습니다. 범죄자들은 이 녹음된 목소리를 인공지능으로 학습시켜서 박영수님 목소리를 완벽하게 복사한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 박영수님 목소리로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사기를 친 겁니다. 여러분도 이런 무음 전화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 전화 받았는데 아무 소리도 안 들려서 그냥 끊으신 적 말이에요. 그게 바로 시작이었을 수 있어요. 그 짧은 순간에 여러분 목소리가 녹음됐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지금 우리 어르신들에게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만 해도 피해 사례가 사천이백 건이 넘어요. 하루 평균 마흔여섯 명이 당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고요. 저는 지난 십오 년간 각종 사기 범죄를 조사하고 해결해 오면서 특히 보이스피싱 범죄에 중점을 두고 연구해 왔습니다. 요즘 들어 범행 수법이 날이 갈수록 더욱 교묘해지고 발전하는 걸 생생하게 목격하고 있거든요. 수백 건의 실제 사례를 들여다보면서 범죄자들이 어떤 심리를 노리는지, 어떤 타이밍에 공격하는지 철저히 파악해 왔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통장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 가족의 통장까지 말이죠. 왜냐하면 범죄자들은 여러분 목소리도 복사하고 여러분 자녀 목소리도 복사하고 손자, 손녀 목소리까지 복사하거든요. 여러분 목소리로 자녀분한테 전화를 걸어 돈을 요구하기도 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아직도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나는 전화 조심하니까 괜찮아. 설마 내가 당하겠어. 한두 번쯤 여보세요 한다고 뭐가 문제겠어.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처럼 조심한다고 생각했던 분들이 수천만 원을 잃고 있어요. 범죄자들은 여러분이 방심하는 그 순간을 노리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안심하고 계실 때 바로 그때 공격해 옵니다. 실제로 피해자분들 구십 퍼센트 이상이 똑같은 말을 하세요. 처음엔 의심했는데 목소리가 너무 실제 같아서 믿을 수밖에 없었다고요. 가족이 아프다는데, 가족이 사고 났다는데, 가족이 운다는데 어떻게 의심을 하겠냐고요. 그리고 며칠 전에 받았던 그 짧은 무음 전화를 떠올린대요. 아무 말 없이 끊어진 그 전화에서 이미 모든 게 시작됐던 거죠. 오늘 제가 드리는 정보는 공짜입니다. 하지만 이 정보의 가치는 수천만 원이에요. 왜냐하면 실제로 여러분의 수천만 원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끝까지 보시면 구십구 퍼센트의 전화 사기를 막을 수 있는 정확한 방법을 알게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순간에도 누군가의 통장이 비워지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은 달라질 겁니다. 제 주변에서도 최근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칠십일 세 김명숙님에게 딸 목소리로 전화가 왔어요. 평소 딸 목소리와 구십구 퍼센트 똑같았대요. 급하게 병원비가 필요하다면서 울먹이는 톤으로 말하더래요. 엄마 미안해. 엄마한테만 부탁할 수 있어. 이렇게 말하더래요. 평소 딸이 힘들 때 하던 그 말투 그대로였다고 하세요. 그런데 김명숙님은 영리하셨어요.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갑자기 어렸을 때 키우던 강아지 이름을 물어봤거든요. 상대는 대답을 못했어요. 그 순간 알았죠. 가짜라는 걸요. 만약 그 질문을 하지 않았다면 바로 송금했을 거라고요. 나중에 확인해 보니 십 일 전에 여보세요 한마디 하고 끊어진 무음 전화 두 통을 받으셨더래요. 그게 딸 목소리를 복사하는 과정이었던 거예요. 국내 사이버범죄 수사대 발표 자료를 보면 충격적입니다. 무음 전화를 받은 후 칠 일 이내에 가족 사칭 전화가 올 확률이 칠십팔 퍼센트예요. 열 명 중 여덟 명이 당한다는 뜻이에요. 이건 우연이 아니라 치밀하게 짜인 범죄 과정입니다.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요즘 딥보이스 기술은 단 삼 초 음성만 있으면 누구 목소리든 완벽하게 복사합니다. 여보세요 한마디면 충분해요. 억양, 숨소리, 말투까지 그대로 복사합니다.
해외 음성기술연구소 보고서에 따르면 삼 초 이내 짧은 발화로 만든 합성 음성의 정확도가 구십이 퍼센트를 넘어요. 가족도 구별 못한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칠십삼 세 이성자님은 손녀 목소리에 완전히 속았어요. 학원비가 급하게 필요하다면서 울면서 전화했거든요. 할머니, 나 지금 학원에서 전화하는 건데 선생님이 학원비 안 내면 수업 못 들어간대, 이렇게 말하더래요. 다행히 옆에 있던 아들이 이상하다고 해서 확인해 보니 손녀는 학교에서 수업 중이었어요. 범죄자들은 특히 어르신들을 집중적으로 노립니다. 가족에 대한 사랑이 깊고 긴급 상황에서 빨리 도와주려는 마음이 크시거든요. 범죄자들은 바로 그 따뜻한 마음을 악용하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어떤 신호가 위험한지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집중하세요. 첫 번째 위험 신호는 낯선 번호의 무음 연결입니다. 말없이 끊기는 전화를 장난이라고 생각하시면 큰일 나요. 국내 통신보안센터 데이터를 보면 무음 전화 패턴이 반복될수록 이후 피해 연락 확률이 팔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갑니다. 육십구 세 박성환 님도 무음 전화 두 번 받은 후 삼 일 뒤에 아들을 사칭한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모르는 번호가 오면 절대 먼저 말하지 마세요. 연결되면 이 초에서 삼 초 조용히 기다리세요. 정상적인 전화라면 상대가 먼저 말할 테니까요. 두 번째는 특정 단어만 노리는 음성 채집이에요. 범죄자들은 여보세요, 누구세요 같은 짧은 인사말을 가장 먼저 노립니다. 이런 짧은 말이 평소 목소리 톤과 가장 비슷하고 다양한 상황에 활용하기 쉽거든요. 해외 음성 보안 연구소 발표를 보면 삼 초 이내 인사말의 합성 성공률이 팔십팔 퍼센트를 넘어요. 더 교묘한 건 일부러 듣기 어렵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라고 크게 말하게 되죠. 그게 바로 범죄자들이 원하는 겁니다. 모르는 번호에서 음성이 들리지 않으면 바로 끊으세요. 세 번째는 가족 번호로 오는 낯선 상황 알림이에요. 최근 딥보이스 피싱의 가장 흔한 방법이 가족 번호 도용이에요. 발신자 번호를 조작해서 실제 자녀 번호로 표시되게 만들거든요. 국내 통신분석센터 보고에 따르면 이런 번호 조작 사기가 최근 삼 년간 매년 사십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어요. 육십육 세 김태훈 님도 아들 번호로 전화와서 아빠 나 지금 큰일 났어. 회사에서 큰 금액을 잘못 처리해서 당장 돈이 필요해. 이렇게 말하더래요. 다행히 며칠 전에 뉴스에서 본 내용을 기억해서 가족만 아는 질문을 물어봤더니 전화가 끊어졌대요. 평소 가족끼리 비밀 질문을 정해두는 게 중요합니다. 어렸을 때 추억이나 가족만 아는 질문을 활용하면 돼요. 네 번째는 울먹임과 급박한 감정 호소입니다.
최근 에이아이 음성 기술은 감정까지 완벽하게 재현해요. 울먹임, 흐느낌, 다급함까지 실감나게 만들거든요. 감정 합성 기술 분석 보고서를 보면 음성의 떨림 재현율이 구십삼 퍼센트를 넘어요. 칠십 세 이성자님이 손녀의 울먹이는 목소리 때문에 완전히 속을 뻔한 이유가 여기 있어요. 할머니 나 정말 힘들어. 엄마 아빠한테는 말 못해. 할머니밖에 없어. 이렇게 울먹이면서 말하더래요. 범죄자들은 어르신들이 가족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악용하는 거예요. 울먹이는 음성이 들리면 우선 숨을 고르고 검증 질문을 던지세요. 감정적으로 몰아붙이는 전화일수록 확인 절차를 생략하게 만드는 게 범죄자들의 전략입니다. 다섯 번째는 시간 압박형 정보 요구예요. 오 분 안에 결정하라, 지금 바로 송금하라는 식으로 압박합니다. 심리학 연구소 보고에 따르면 시간 압박은 판단력을 칠십 퍼센트 이상 떨어뜨리는 대표적 조작 기법이에요. 칠십삼 세 조미라님은 십 분 안에 송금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는 말에 완전히 패닉 상태가 됐어요. 다행히 옆에서 손녀가 잠깐만요, 먼저 확인해 보고요 라고 해서 피해를 막았어요. 시간 압박이 들어오는 순간부터는 모든 결정을 멈추고 가족에게 직접 확인하세요. 진짜 응급 상황이라도 이 분, 삼 분 확인하는 시간은 항상 있어요. 마지막으로 계속되는 번호 변경 시도를 주의하세요. 끝자리만 바꾼 번호가 반복적으로 오면 자동 발신 시스템을 통한 표적 스캔이에요. 육십칠 세 박영진님은 하루에 끝자리만 다른 번호로 네 통을 받으셨어요. 이런 패턴이 보이면 해당 번호군 전체를 차단하세요. 이제 이런 위험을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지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가족끼리 비밀 질문을 하나 정하세요. 목소리가 아무리 똑같아도 기억은 복사할 수 없습니다. 가족끼리만 아는 질문을 하나 정하시면 돼요. 우리 강아지 이름이 뭐였지? 지난 추석에 할머니가 제일 좋아하신 음식이 뭐였지? 아빠가 다녔던 초등학교 이름이 뭐였지? 이런 거요. 생일이나 이름처럼 다른 사람도 알 수 있는 건 피하세요. 가족끼리만 아는 특별한 순간을 활용하세요. 십 년 전에 가족 여행 갔을 때, 일, 어렸을 때 동생이 울면서 엄마 찾던 일, 이런 거요. 오늘 저녁 밥 먹을 때 가족들한테 물어보세요. 우리 비밀 질문 하나 정하자고요. 이것만 해두시면 구십 퍼센트는 막을 수 있어요. 두 번째, 모르는 번호에서 전화 오면 먼저 말하지 마세요. 전화 받으시면 여보세요 하지 마시고 이 초만 가만히 계세요. 상대방이 먼저 말할 거예요. 정상적인 전화라면 말이죠. 만약 상대가 아무 말도 안 하거나 듣기 어렵다며 여러분한테 말하라고 하면 그냥 끊으시면 됩니다.
처음엔 이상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하지만 이게 여러분 돈 지키는 방법이에요. 예의보다 여러분 통장이 먼저잖아요. 세 번째, 돈 이야기 나오면 무조건 직접 확인하세요. 자녀분이나 손자분이 전화로 돈 이야기하면 일단 끊으세요. 그리고 여러분 핸드폰에 저장된 번호로 직접 다시 거세요. 아까 받은 번호로 하지 마시고요. 전화하기 전에 이렇게 말하세요. 지금 급한 일이 있다는데 내가 직접 전화해 볼게. 잠깐만 기다려. 이렇게요. 진짜 가족이라면 기다릴 거고 사기꾼이라면 전화를 끊어버릴 거예요. 급하다고 해도 속지 마세요. 진짜 급한 일이면 다른 가족도 알고 있어야 정상이거든요. 혼자만 연락하는 건 구십구 퍼센트 사기예요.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단순합니다. 평범한 여보세요 한마디가 여러분 통장을 비울 수 있다는 거예요. 짧은 음성 하나가 평생 모은 재산까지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저는 보이스피싱 피해 사건을 직접 처리하면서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설마 내가 당할 줄은 몰랐다고요. 조심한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전화가 오니 구별할 수가 없었다고요. 하지만 여러분은 이제 다릅니다. 위험이 어디서 오는지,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 알게 되셨으니까요. 여러분이 평생 일해서 모으신 그 소중한 돈 꼭 지키셔야 합니다. 여러분 가족의 안전도요. 잘못된 건 여러분이 아니에요. 기술이 발전하면서 범죄 수법이 교묘해진 거예요. 오늘 당장 실천할 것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가족 비밀 질문 만드는 거예요. 저녁 식사 때 가족들과 함께 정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여러분 가족 전체가 훨씬 안전해질 수 있어요. 혹시 비슷한 전화 받아본 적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경험 한 줄이 다른 어르신 한 분의 수천만 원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릴게요. 오늘 배우신 내용을 주변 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 친구분들, 이웃 어르신들, 교회나 성당에서 만나시는 분들까요? 혼자 알기엔 너무 아까운 정보잖아요. 우리 모두가 함께 조심하면 범죄자들이 발붙일 곳이 없어집니다. 오늘도 저의 작은 정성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이 더욱 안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욱 행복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